제발 그만해. 나 무서워. 이러다가는 다 죽어. 다 죽는단 말이야. 야.
네, 새벽인데 답답하네요. 네, 파월 연준의장의 발언 때문에 지금 시장이 급락이 전환을 했는데 예전처럼 폭락이 나오고는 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매크로에 상당히 익숙한 인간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고민하는 거는 이런 시장에서 어떠한 수익을 줄 수 있는 테마를 가져가야 되느냐에 대한 걱정이 굉장히 많아요. 저는 전쟁이나 오르는 테마가 있고 말 그대로 망하지 않는다면은 그거는 실력이 있다면 시장에서 먹을 종목들은 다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선택폭이 점점 좁아지는 게 좀 무섭습니다, 최근에. 그러니까 원래 이제 금리가 인상이 되면은 금리 인상 수혜주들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8월 30일 날 작년에 금리 인상이 되면은 채권 추심이라든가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제2, 제3 금융권 테마주들, 인터넷 은행 테마주들이 강력하게 수혜로 전환될 수 있다. 기업들이 연체율이 높아지게 되고 이런 것들을 추심할 수 있는 이런 기업들이 큰 수혜를 받게 된다. 고려신용정보가 1등이기 때문에 그래서 8월 제가 달에 올려드렸고 보통 이게 9월 30일 날 다 신고점들을 갱신을 했습니다. 엠투엔은 9월 20일, 제주은행은 아직도 가고 있고 이거 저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인터넷 은행 전환 이슈 때문에 좀 매각 이슈랑 더 가고 있는 거고, 푸른저축은행도 9월 30일 날 최고점, 거의 2배 이상 올랐죠, 가격이. SGI 평가정보도 10월 20일 날 다 고점이 나왔는데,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런 제 채권 추심 관련 테마라든가 아니면 은행 테마를 사야 되느냐. 근데 지금 이런 종목들을 사기에도 너무 지금 애매한 구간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은 지금 연준의 금리 폭이 계속적으로 변동이 되고 있죠. 네, 6%까지 지금 오늘 이슈가 나왔고, 제가 지금 새벽 브리핑 올려드리고 있지만은 이런 새벽 브리핑 계속 올려드리고 있죠. <laughs> 이건 없는 단어입니다. 그냥 인터넷에서 밈이에요, 밈. 페드워치 보면 알겠지만은 70 거의 8%까지 올랐습니다. 이게 완전히 뒤바뀌었죠. 3월 초에서 역전이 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지금 6% 이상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걱정되는 거는 이제 어떤 테마를 좀 잡아야 될까. 이거로 새벽이라서 말이 잘 안 나오네요. 걱정하고 있는데 이런 과거의 데이터들이 좀 무의미해지고 있는 현재 시간이 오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더 이상 우리나라는 금리를 올릴 수가 없는 게 일단 기업들의 가계부채 그리고 민간 가계부채가 너무 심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거의 지금 4,500조에 우리나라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금리가 올라간다? 그럼 뭐가 발생하겠습니까? 은행도 기준금리의 임계점이 있는 겁니다. 한국은행이 바보 멍청이라서 지금 3.5%를 마지막 우리 최종금리 설정해 놓은 게 아니에요. 지금 연체율이 너무 높습니다. 네. 그러니까 더 이상 높아져 버리면 사람들이 빚을 못 갚아요. 그럼 정부에서 지금도 이미 뭘 해주고 있습니까? 건설사에게는 PF 대출 연장해주고 추가로 건설사 이런 뭐 미분양한 거 매입해주고 우리가 좀 더 돈 대줄게. 그리고 민간에는 가계부채 탕감해주고 기간 연장해주고 하고 있죠. 그런데도 늘어나고 있어요. 이렇게 돼버리면은 하나의 이런 산업이 무너져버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정부를 그렇고 여러분들 이 자유경제에서 가장 무서운 게 일단 뭐 금융위기죠. 뱅크런들. 사람이 은행에 돈을 못 갚아서 은행들이 하나 두 개 넘어가고 그 은행들이 어디서 돈을 빌립니까? 또 중앙은행에서 돈을 빌리죠. 한국은행에서. 그러면은 연쇄적인 부도 발생이 일어나는 겁니다. 네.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행에 대한 이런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우리나라 국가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부담감들이 좀 남아있다. 그래서 제가 테마를 지금 찾고 있는데 이게 모르겠어요. 제가 그래도 뭐 1월 달에도 잘했고 3월, 2월 달에 좀 부진했지만 3월 달에 좀 잘해서 지금 승률이 2차전지 관련 테마로 해서 좋긴 한데 조금 이제 두려움도 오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과거에 했었던 데이터들과 내가 기존에 생각하고 있었던 말 그대로 제가 배웠던 거의 한 9년, 10년 되는 공부가 다 무의미해지고 있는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새로운 질서, 뉴 노멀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적응도 필요하다. 그러니까 필요하다면 정말 빠르게 rebalancing도 정말 빠르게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방망이도 굉장히 짧게 잡아야 될 것 같고. 네, 아무튼 뭐 새벽 시간에 이런저런 말을 해봤는데 좀 스트레스 받네요. 네, 과거의 데이터들이 정말 다 무의미해지고 있는 시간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배워야 됩니다. 배우고 조금 더 집중해야 된다. 이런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은. 그래서 조금 더 파이팅하는 거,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들도 같이 파이팅해야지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새벽 5시인데 이제 좀 있으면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laughs>